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투 이천이십사 삼십 라운드 경기입니다. 김포에프씨와 에프씨 안양의 맞대결, 오늘 아이비스포츠 강성주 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선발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먼저 홈팀 김포에프씨입니다. 손정현 골키퍼 삼 오 이 전형으로 나왔고요. 박경록, 채프먼, 이용혁이 수비진을 구축합니다. 미드필더 안재민, 최재훈, 이환희, 이강현, 이종현. 전방에는 역시 루이스와 플라나입니다.
네, 지난 전남전과 비교했을 때는 양쪽 날개들을 좀 바꿔줬습니다. 이건 뭐냐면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그래도 어, 좀 만족스러운 부분이 있었고 힘이 있었다.
네,
하지만 역시 경기 막판에 실점했던 부분들, 또 실점이 대량 실점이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좀 변화를 가져갔던 고정운 감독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렇죠. 이어서 원정팀 에프씨 안양입니다. 김다솔 골키퍼 사오일 전형이고요. 김동진, 박종현, 이창용, 이태희. 미드필더 유정완, 마테우스, 김정현, 리영직, 한희권. 전방에는 이동현 선수입니다.
네, 아, 유병훈 감독의 안양은 김포보다 변화의 폭이 큽니다. 역시 뭐 최근 세 경기 동안 승리가 없었다는 점, 공격에서 역시 득점을 좀 더 득점에 대한 갈증이 있다는 점, 이런 부분들을 참고해서 준비했겠죠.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김포의 또 든든한 캡틴 최재훈 선수가 최근 이백 경기 출전 달성을 하면서 아, 또 이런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뭐 지난 경기에서, 지난 이 맞대결에서 제가 표현을 좀 했었는데 최재훈 선수가 오늘은 어떤 랩소디를 써내려갈지 좀 궁금하거든요.
아, 아, <laughs> 예, 그렇죠.
네, 최재훈 하면 비의 랩소디잖아요. 듣고 계십니까? 네. <laughs>
자, 루이스 바로 연결해 줍니다.
자, 이거 빠져요.
자, 왼쪽 열어줍니다.
빠졌어요. 빠졌어요.
자, 안재민이에요.
안재민입니다.
안재민 왼쪽에서 일단 뒤로 내줍니다. 왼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루이스 쪽인데요.
그대로 헤더! 자, 일단 clearing 했고요.
자, 확실히 이 측면에서 루이스가 크로스 올라올 때 박스 안에 있다면은 위협적이에요.
예.
분산이 되어 있는 득점 분포도를 봤을 때는 여기서도 터질 수 있고 저기서도 터질 수 있지만, 자, 이거 볼게요.
네. 자, 최재훈이 한 번에 플라나를 봤습니다.
자, 플라나입니다. 플라나입니다.
플라나, 플라나, 아크정면 플라나 왼발 살짝 벗어납니다.
자, 오! 야, 이거 김다솔의 선방이에요. 이거는 김다솔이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아, 김다솔 손에 걸리면서 좋은 선방을 보여줬습니다.
네. 이거 한의권이 안 내려왔으면 far post로 상단에 꽂아버릴 수 있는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각도였거든요.
음. 네.
아무리 수비 잘해도 득점을 하지 못한다면 가질 수 있는 결과는 승점 일 점이잖아요.
네. 자, 압박해줍니다.
오, 잠시만요. 여기선 예, 좀 과열됩니다.
자, 여기서 네, 여기서 여기서 가야 됐던 건 뭐냐면 이 장면이에요. 안재민이 볼 소유권을 잃어버린 이후에 휘슬이 나오질 않았는데 누워버렸어요.
아, 아, 이 충돌 상황에서 조금 분위기가 과열됐습니다.
선두 자리를 지켜야만 하는 안양이고요. 자, 한의권입니다.
네, 자, 한의권 쪽이에요. 한의권 치고 갑니다. 한의권 그대로 크로스!
오우.
옆그물 때립니다.
한의권 선수는 이거 수비수 맞고 코너킥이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도 맞진 않은 것 같아요. 굴절은 없는 것 같아요. 볼의 궤적을 봤을 때는.
네, 크로스 올려줍니다. 하지만 미리 이종현이 끊어냈습니다.
그리고 뭐 높이 띄워주는 선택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정확성이 좀 떨어질 수 있어.
네, 자, 루이스 루이스의 돌파 올려줍니다.
어, 이거는 이거는 플라나의 기회입니다. 플라나입니다.
자, 플라나 왼발 살짝 높았습니다.
플라나! 야, 이거는 바로 때리는 게 맞았어요. 맞는 선택이었습니다. 플라나의 공간을 봤고요. 여기서 잡아놨다면 이창용 선수에게 이거는 블락 당했을 거예요.
네,
혹은 플라나의 약발인 오른발 쪽으로 쳐놓을 수밖에 없었거든요. 자, 이것도 기회예요.
자, 왼쪽으로 한 번에 열어줍니다.
잘 열었어요.
빠르게 올라가는 안재민 볼 잡았고요. 일단 뒤로.
이 크로스 타이밍이죠.
네, 이용혁이 왼발로 올려줍니다. 헤더!
플라나 그리고 루이스.
뒤에서 세컨볼!
자, 넘어졌는데 넘어졌는데 일단 휘슬은 없습니다.
아우! 네, 그대로 갑니다.
자, 올려줬고 플라나는 지나갔고 머리에 맞지 않았고 그 뒤에서 루이스가 들어오고 있었는데 이창용과의 경합 과정 문제가 일단은 없다는 사인입니다.
네,
지금 깊은 위치에서 공격이 차단돼서 상대가 역습으로 밀고 나오는 패스 선택을 했을 때 그것을 리커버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마테우스 띄워줍니다. 하지만 채프먼의 머리로 끊어냈습니다. 여전히 박스 안쪽, 박스 안쪽, 오른발 슛!
오우!
골키퍼 정면 치고 갑니다. 이종현 플라나를 받습니다. 자, 힐로 연결해줬고요.
자, 잘 돌렸어요. 잘 돌렸어요.
다시 주고받습니다. 플라나 기회입니다. 오른쪽 플라나 수비수 앞에 두고 직접 왼발로 굴절. 김다솔 골키퍼.
자, 역시 이 왼발이다 보니까 돌파가 한번 됐을 때 오른발로 크로스가 올라갔으면 침투하는 공격수들의 타이밍이 맞는데
네, 네. 사실 키는 백팔십 센티미터의 신장인데 워낙에 점프력이 좋고 해서 슛!
그, 센, 네. 저! 와, 이거 옆그물이 옆골대 맞은 것 같아요.
네.
옆골대가 아니고 골대 뒤에 있는 폴에 맞은 것 같아요.
순간적으로 한번 중거리 슈팅 때려봤던 안재민 선수였습니다. 왼쪽입니다. 안재민 올려줍니다.
저호.
헤더! 세컨 볼 다시 한번 꺾어주면 루이스!
어, 루이스인데요. 야, 김영찬이 들어가자마자 몸을 날려서 루이스의 슈팅을 방어합니다.
네.
김영찬이 방해하지 않았으면 이건 루이스의 슈팅이 골문을 향해 들어갔을 겁니다.
어, 브루노 선수가 지금 출전을 하는군요.
아, 네, 김포는 이환희 선수를 빼줬고 브루노를 투입했습니다.
네.
그리고 안양도 변화가 있는데 니콜라스가 들어왔어요. 이동현 선수와 교체해준 것으로 보이는데요.
헤더. 자, 짧게 어, 연결을 해줬어요.
어허.
오른발 슛!
자, 임팩트가 정확히 안 나옵니다.
네. 중앙 쪽. 자, 마테우스가 뺏어냈습니다. 김정현이 짧게 마테우스에게 연결했고요.
자, 이거 때려요.
마테우스 왼발!
때려요!
오!
우와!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마테우스의 득점! 오늘 균형을 깨는 남자는 마테우스입니다.
아, 마테우스에게 전반전에는 슈팅이 단 한 차례 기회도 걸리지 않았는데 지금은 의도적으로 빼고 들어가면서 거리가 좀 있었지만 그냥 때리잖아요.
네. 와, 굉장히 먼 거리였는데 마테우스가 본인의 시즌 육 호 골을 오늘 기록했습니다.
아, 이게 마테우스입니다. 지금 사실 아, 순간적으로 마테우스를 놓쳤습니다.
와.
왜냐하면 이 안양의 공격수들이 동선이 겹치다 보니까 지금 수비수들이 살짝 물러나고 마테우스 쪽을 견제할 선수가 없었거든요.
네.
전반전에는 전혀 틈을 주지 않았었는데 이렇게 거리가 있어도 마테우스에게 한 방 걸리면 아, 바운드가 컸어요.
아, 예. 원바운드가 되면서 손정현 골키퍼가 막아내지 못했고요.
네.
마테우스의 중거리 슈팅으로 득점이 나왔습니다. 일 대 영 앞서가는 원정팀 안양입니다.
좀 밑으로 내려오면서 오히려 먼 거리지만 슈팅 기회를 봤어요.
어, 자, 이거 끊어냈고요.
저!
오른발! 이번에 손정현 골키퍼가 막아냈습니다. 어, 여기서 끊었어요. 브루노.
어, 빠져나와요.
자, 브루노가 그리고 루이스에게 연결이 됐습니다.
빠져나와요. 그리고 루이스입니다. 루이스입니다.
루이스, 루이스 아크 정면.
루이스! 오!
오!
휘슬이 나옵니다.
네, 여기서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그리고 카드까지 나옵니다.
이태희 선수가 지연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의권이 오늘 적극적으로 수비 가담하면서 루이스를 압박할 때 좋은 위치 프리킥 기회를 만든 김포입니다.
예.
벽이 높습니다. 그러면 이 벽을 넘기기 위해서는 탄도가 좀 높은 킥이 나와야 되는데
오른발에 루이스, 왼발에 플라나.
피해서 갈 것이냐?
루이스가 낮게!
자!
자, 이거 세컨 볼 들어갑니다.
아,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루이스! 루이스가 완전히 낮게 까는 허를 찌르는 프리킥을 시도해서 성공했습니다.
루이스가 오늘 동점골을 만듭니다. 지난 경기 네 골에 이어서 오늘도 득점을 만드는 루이스입니다.
와, 두 경기에서 다섯 골. 대단합니다.
야,
아, 들어갔어요.
이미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네. 그러니까 브루노가 마지막에 경합이 좀 있었지만 그 전에 들어갔다라고 봤어요.
이 벽이 높다고 강성준이 짚어주셨는데 아예 낮게 갔습니다.
와, 이거는 김다솔 손에 맞고 골대에 맞았는데 공의 굴절 자체가 골문 안으로 들어가는 굴절이었죠.
네.
브루노와 마지막에 이 김영찬 선수가요.
어우, 김동진 선수군요. 김동진 선수가 커버하기 위해서 들어갔을 때 브루노한테 좀 밀렸는데 이것을 브루노의 푸시 파울로 볼 것이냐 아니면은 그 전에 이미 공이 들어갔다라고 볼 것이냐, 이 브이오알에서 체크를 하고 있고요.
네네. 네네.
라인 안으로 정확히 들어갔다라고 보기 힘들지만 사실 들어가는 공이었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브루노와 김동진의 경합 과정은 상관없이 그 전에 득점이 먼저 됐다라고 설명을 해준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득점이 김포에서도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일 대 일 동점이 됐습니다. 최성범과 최현우 선수를 준비시키고 있고요.
네, 한희권과 유정환 선수 빼주네요.
김포는 네. 김포의 던지기 뒤로 흘러갔습니다. 일단 길게 걷어냅니다. 자, 니콜라스.
아, 니콜라스와 김민호.
오, 예.
네, 지금 서로에 대해서 힘과 힘의 충돌, 힘과 힘의 대결이었고 그것을 고정훈 감독이 힘으로 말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자, 이 추석 명절이니까 천하장사
네네. <laughs> 마치 씨름을 보는 듯한.
씨름대회. 네. 근데 둘 다 넘어지지 않고 밸런스 잡고 끝까지 놓지 않는 거 보세요.
네.
네, 적토마 감독이 말렸습니다.
<laughs> 중심은 그렇습니다. 마테우스. 마테우스 띄워줍니다. 자, 뒤쪽 헤더로. 하지만 동료가 없습니다. 뒤쪽에서 리영식이 니콜라스를 받고요.
어, 니콜라스 쪽인데요.
니콜라스. 니콜라스 깔아줍니다. 오우, 여기서 손정현 골키퍼.
아우, 니콜라스가 깔아주고 최성범의 힐킥이 나왔던 것 같은데.
네. 자, 서보민이 짧게 뒤로 내줍니다. 뛰어주는데요. 한 번에 원터치로 박스 안쪽까지.
어?
오! 지금 네.
자, 먼저 옵사이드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김포에서는 이 핸드볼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해볼 수 있는 상황이었고요.
그렇죠. 음. 네네.
순간적으로 수비 경합 과정에서 자, 문제 없다라는 사인이고요.
아, 예, 예. 왼쪽으로 열어줍니다. 자, 선수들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김정현, 김정현.
어?
그대로 낮게 깔아줬고요. 박스 안쪽 들어왔습니다. 왼발 슛!
저!
골!
최현우! 최현우가 극적인 시간대에 최현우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최현우! 오늘 안양의 극장골 최현우가 만들어냅니다.
이 한 골은 거의 결승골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죠. 여기서 김정현이 아, 좋았어요.
안 때렸어요. 패스로 연결했습니다.
나이 등지고 쓰지 않고 체프먼을 역이용해서 오히려 각도만 딱 만들어 놓고 왼발 강력하게 때렸습니다.
네.
아, 그리고 마무리.
자, 그리고 경기 종료 휘슬이 나옵니다.
자, 휘슬과 함께 오늘 김포와 안양의 삼십 라운드 경기 이 대 일로 에프씨 안양이 승점 삼 점을 가져갑니다.
이 최현우 선수의 득점이 결국에는 뭐 버저비터라는 표현이 축구에는 없잖아요.
그렇죠.
농구에만 있는 표현인데 이 버저비터입니다, 이거는.
네.